그냥 이렇게 벌러덩 누워있는 일도 많고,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좀 잔디한테 애착이 생긴 것 같아서 옆에서 막 그 보듬이들이 삽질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<laughs> 누워 자고 있고.
어, 저는 작년 일월부터 보듬이라는 돌봄 활동가로 일 년간 활동을 했었고요. 올해 일월부터 운영 활동을 하면서 지금 일 년 반 좀 넘은 것 같아요.
그 잠깐 사이에 이렇게 기절할 일이야?
새벽과 잔디를 만나고 나서 우리 사회에서 가축동물이 어떤 존재인지 좀 많이 체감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돌봄하면서 가장 힘든 점은 이 공간을 관리하는 일 같은데요. 여기는 정말 야생이 아니, 아니지만 최대한 새벽이와 잔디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, 언덕도 만들고 집도 만들고 어, 목욕탕도 만들고 이런 물길도 만들고 했는데 이게 전부 계속 삽질을 해야지 또, 어, 관리를 해야지 유지가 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매일매일 관리해야 하는 부분? 그런 부분이 좀 체력적으로 힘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잔디는 정말 원하는 게 있으면 계속 두드리거든요. 계속 자신이 원한다는 것을 끊임없이 표출하고, 새벽은 굉장히, 굉장히 호기심이 잔디와는 다르게 또 많은 것 같아요. 정말 청각, 청각과 후각이 정말 예민해서 계속 루팅을 하고 냄새를 맡고 풀을 탐색하고 하는 것들이 좀 호기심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요.
어쨌든 잔디든 새벽이든 뚜렷한 개성을 지닌 존재라는 말씀이시네요.
네.
어, 잔디가 인터뷰 도중에 본인도 하겠다며 왔습니다.